삼표시멘트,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바닥에서 시작되는 흐름입니다. 삼표시멘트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차트 구조와 함께 12항목 팩트체크를 전부 녹여 정리한 분석입니다. 2025년 12월 18일 기준 삼표시멘트의 주가는 4,815원입니다. 하지만 종목은 지금이 아니라 어디에서 왔고 어디에 서 있는가를 봐야 합니다. 먼저 재무부터 보겠습니다. 삼표시멘트는 적자 기업이 아닙니다. 시멘트 업황이 최악이었던 구간에서도 매출은 유지됐고 영업 구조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이 회사가 업황을 견디는 체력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안정성입니다. 차입 구조는 무리하지 않습니다. 고정비 비중이 높은 산업 특성상 업황이 꺾이면 부담은 있지만 현재 재무 상태는 위험 구간이 아닌 관리 구간입니다. 세 번째, 연구개발입니다. 삼표시멘트는 IT나 바이오처럼 기술 혁신으로 성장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대신 설비 효율, 공정 개선, 그리고 친환경 시멘트와 ESG 대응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생존형 R&D이자 업황 회복 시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 최근 뉴스 흐름입니다. 최근 한 달간 시장의 키워드는 건설 경기 바닥과 금리 인하 기대입니다. 시멘트는 가장 후행하지만 가장 크게 반응하는 산업입니다. 뉴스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 바닥 국면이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미래 가치입니다. 삼표시멘트의 미래는 새로운 산업이 아니라 경기 회복 그 자체입니다. 건설이 살아나면 시멘트는 가장 먼저 물량이 움직입니다. 스토리는 단순하지만 그래서 오히려 현실적입니다. 여섯 번째, 업황과 정책입니다. 금리 인하 기조, SOC 투자, 주택 리모델링과 인프라 수요는 모두 시멘트 수요로 연결됩니다. 지금은 업황의 바닥이지 끝이 아닙니다. 일곱 번째, valuation입니다.
즉 악재는 반영됐고 호재는 남아있는 위치입니다. 여덟 번째, 모멘텀입니다. 수년간 잠들어 있던 거래량이 최근 다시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장기 매집의 흔적으로 해석됩니다. 아홉 번째, 위험 요인입니다. 건설 경기 회복이 지연될 수 있고 연료비와 전력비 같은 원가 변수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리스크는 이미 주가에 반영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보상의 가능성이 더 큰 구간입니다. 열 번째, 매출 구조입니다. 삼표시멘트는 내수 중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변수보다는 국내 경기 회복에 직접적으로 반응합니다. 한번 흐름이 바뀌면 실적은 빠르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11번째, 파이프라인과 경쟁력입니다. 대형 설비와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업황 회복 시 중소 경쟁사 대비 안정성이 높습니다. 버티는 회사가 결국 살아남습니다. 12번째, 유증 시비 거래정지 리스크입니다. 현재 유상증자, 전환사채, 거래정지 이슈는 없습니다. 재무적으로도 무리한 선택을 할 필요가 없는 구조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바닥에서 방향을 만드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전략은 단순합니다. 스윙 관점 매수는 4,600원에서 4,900원 구간 분할 접근, 손절은 4,300원 이탈 시 명확히, 익절은 1차 5,200원, 2차 5,100원 구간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당장 급등을 기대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이 낮은 자리에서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종목입니다.
방송에 나가는 모든 투자 분석은 개인적인 견해이며 절대 매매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